진심하 모두 38장이라. 맹자왈 불인저라 양혜왕야여 인자는 이기소애로 급기소불애하고 불인자는 이기소불애로 급기소애니라. 공손추왈 하위야 있고 양혜왕이 토지지고로 미란 기민이 전지하여 대패하고 장복지하되 공불능성고로 국기소에 자제하여 이순지하니 시지위 이기소불애로 급기소애야니라. 2장 맹자왈 춘추에 무의전하니 피선어 차적유지의니라. 정자는 상이 불하야니 적국은 불상정야니라. 3장 맹자왈 진신서적 불여무선이라. 오무성의 취삼책이의로라. 인이는 무적의 천하니 이진으로 벌지불인이어니 이학이 혈지유저야리요. 4장 맹자왈 유인이 왈 아선위진하며 아선위전이라 하면 대죄야니라. 국군이 호인이면 천하의 무적언이니 남면이 정의 북적이 원하며 동면이 정의 서의 원하여 왈 해위 후아오하니라. 무왕지 벌언야에 혁거 300냥이요 호분이 3000이니러니라. 왕왈 무예하라 영이야라 비적 백성야라 하신대 약붕골각하여 계수하니라. 정지위언은 정야니 각욕정기야니 은용전일이요. 5장 맹자왈 제장윤여 능 여인 규구원정 불능사인교니라. 6장 맹자왈 순지 반후 여초야에 이약장 종신은 이러시니 급기위 천자야 하산 피진어 고금하시며 이녀과를 약고유지르시다. 7장 맹자왈 오금 이후에 지살인친지 중야와라. 살인지 부면 인역살 기부하고 살인지형이면 인역살기형하나니 이연적 비자살지야 언정일간이니라. 8장 맹자왈 고지위관야는 장이업포러니 금지위관야는 장이위포로다. 9장 맹자왈 신불행도면 불행어 처자요 사인불이도면 불능행어 처자니라. 10장 맹자왈 주리자는 흉년이 불능살하고 주덕자는 사세불능란이니라. 11장 맹자왈 호명지인은 능양천성지국하나니 구비긴이면 단사두갱에 현어색하나니라. 12장 맹자왈 불신인연적 국이공허하고 무예의적 상하란하고 무정사적 제용이 불족이니라. 13장 맹자왈 불인이 덕국자는 유지의 언이와 불인이 덕천하는 미지유야니라. 14장 맹자왈 민이 위귀하고 사직이 차지하고 군이 위경하니라. 시고로 덕호 구민이 이위 천자요 덕호 천자위 제후요 덕호 제후위 대분이라.
제후위 사직적 변치하나니라. 희생이 기성하며 자성이 기결하여 제사이 시하되 연이 한간수일적 변치사직하나니라. 15장 맹자왈 성인은 백세지사야니 백이유하의 시야라. 고로 문백이지 풍자는 완부염하며 나부유입지하고 문유화해지 풍자는 박부돈하며 비부관하나니 분호 백세지상이 얻은 백세지하의 문자 막불흥기야 하니 비성인이 능약시호와 이황어 친자지자호와. 16장 맹자왈 이냐자는 이냐니 합의언지하면 도야니라. 17장 맹자왈 공자지그로에 왈 지지라 오행야여 하시니 그 부모국지도야요 그 제에 접석이 행하시니 그 타국지도야니라. 18장 맹자왈 군자지의 그 진체지가는 무상하지 교야니라. 19장 맥계왈 계대분리어 구하이다. 맹자왈 무상야라 사정자 다구하니라. 시운 우심초초언을 온우군소라 하니 공자야시고 사부진 궐혼하시나 역불운 걸문이라 하니 문항야시니라. 20장 맹자왈 현자는 이기소소로 사인소소언을 금엔 이기혼혼으로 사인소소로다. 21장 맹자위 고자왈 고산지 해간이 개연용지 성노하고 위간불용적 모색지의 나니 금의 모색자지심의로다. 22장 고자왈 우지성이 상문왕지성.
성이로소이다. 맹자왈 하이언지오 왈이 퇴련이다. 왈시 해족제리요 성문지괴 양마지력여아. 23장 제기언을 진진이 왈 국인이 개이 부자로 장 부위발당이라 하니 태불가부로소이다. 맹자왈 시위 풍부야로다. 진인유 풍부자 선박호하더니 조리선사하여 적지야 할세 유중이 축호하니 부호부언을 막지가명하여 망견풍부하고 추이영지한데 풍부 양비하거하니 중계열지하고 기위사자 소지하니라. 24장 맹자왈 구지의 미야에와 목지의 색야와 이지의 성야와 비지의 취야와 사지지의 아니랴에 성야나 유명언니라. 군자 불위성야니라. 인지의 부자야와 의지의 군신야와 예지의 빈주야와 지지의 현자야와 성인지의 천도야에 명야나 유성언니라. 군자 불이명야니라. 25장 호생불해문왈 악정자는 하인야 있고 맹자왈 선인야며 신인야니라. 하위선이며 하위신이 있고 왈 가욕지위 선이요 유적이지위 신이요 충실지위 미요 충실이 유광휘지위 대요 대의 화지지위 성이요 성이 불가지지지위 신이니 악정자는 이지중이요 사지하야니라. 26장 맹자왈 도묵이면 필귀의 양이요 도양이면 필귀의 윤이 귀크든 사수지이의미라.
금지여 양묵변자는 이추방돈하니 기립이어든 우종이 초지로다. 27장 맹자왈 유포루지정과 속미지정과 역역지정하니 군자용기리요 완기이니 용기이면 이민이 유표하고 용기삼이면 이부자리니라. 28장 맹자왈 제후지보삼이니 토지와 인민과 정산이 보주옥자는 앙필급신이니라. 29장 분성괄이 사의제러니 맹자왈 사의로다 분성괄이여. 분성괄이 견살이언을 문인이 문왈 부자하이지기 장견살이 신이고 왈기위냐 소유제요 미문군자지 대도야 하니 즉 조기 살기구이의니라. 30장 맹자 지등하사 관어 상궁이러시니 유업구어 유상이러니 관인이 구지부덕하다. 혹이 문지왈 약시호 종자지 수야여 왈 자이시로위 절굴의 여아 왈 태비야라. 부자지 설과야는 왕자를 불추하며 내자를 불거하사 구이시심으로 지크던 사수지이의 신이라. 31장 맹자왈 인계유소불인하니 달지어 기소인이면 이냐요. 인계유소불이하니 달지어 기소위면 의아니라. 인능충무욕 해인지심이면 이인을 불가성용야면 인능충무천유지심이면 이의를 불가성용야니라. 인능충무유수이여지실이면 무소왕이 불위의야니라. 사미가이 언이 언어니면 신은 이언 첨지야요. 가이언이 불언이면 신은 이불언 첨지야니 시계 천유지류야니라. 32장 맹자왈 언근이 지원자는 선언야요. 수약이 시박자는 선도야니 군자지언야는 불하대이 도존언이니라. 군자지수는 수기신이 천하평이니라. 인병은 사기전이 운인지전이니 소구의인자 중이요 이소의 자임자 경이니라. 33장 맹자왈 요수는 성자야요 탕무는 반지야시니라. 동용주선이 중내자는 성덕지지야니 곡사이에 비위생자야며 경덕불회 비이갈록야며 언어필신이 비이정행야니라. 군자는 행법하여 이사명이의니라. 34장 맹자왈 세대인적 묘지하여 물시기외외연이니라. 당고수인과 최재수척을 아덕지라도 불이야며 식전방장과 시첩수백인을 아덕지라도 불이야며 발락음주와 구빙전렵과 후거천성을 아덕지라도 불이야니 제피자는 개 아소불이야요 제하자는 개 고지제야니 오하외 피제리요.
35장 맹자왈 양심이 막선어 과욕하니 기위냐 과욕이면 수유 부조는 자라도 과의요. 기위냐 다욕이면 수유조는 자라도 과의니라. 36장 정석이 기양조러니 이정자 불인식 양조하시니라. 공손추 문왈 회자여 양조 숙민이 있고 맹자왈 회자젠저 공손추왈 연적 정자는 하위식 회자이 불식 양조신이 있고 왈 회자는 소동야요 양조는 소독야니 휘명 불이성하나니 성은 소동야요 명은 소독얄세니라. 37장 만장이 문왈 공자 재진하사왈 합귀호래리요 오당지사 관간하여 진취하되 불망기초라 하시니 공자 재진하사 하사노지 광사신이 있고 맹자왈 공자 부덕 중도이 여진된 피랴 광견 혼저 광자는 진취요 견자는 유소불이야라 하시니 공자 기부력 중도제시리요마는 불가 필덕고로 사기차야 시니라. 간문하여라야 사가위 광의 니꼬왈 여금장정석 목피자 공자지 소위 광의니라. 하이위지 광야니 있고 왈 기지 효효연왈 고지인 고지인 이여하되 이고 기행이 불엄언자야니라. 광자를 우 불가덕이어던 언덕 불설불결지사이 여지하시니 욕덕 불설불결지사이 여지하시니 시견야니 시우기차야니라.
공자왈 과아문이 불입아시리라도 아불가문자는 기향원 혼적 향원은 덕지적야라 하시니 왈하여라야 사가위지 향원의 니고 왈 하이시 효효야 하여 언불고행하며 행불고원이요 적왈 고지인 고지인이여 하며 행하위우 양양이리요 생사세야라 위사세야 하여 선사가의라 하여 엄연미여세야자 시향원야니라. 만장이 왈 일향이 계칭원인은이면 무소왕이 불이원인이언을 공자 이위 덕지적은 화제 있고 왈 비지무거야요 자지무자야 하여 동호유속하며 하포오세하여 거지사 충신하며 행지사 염결하여 중계열지어든 자이위시 불가여입 요순지도니 고로왈 덕지적야라 하시니라. 공자왈 오사이비자하노니 오유는 공기난묘야요 오녕은 공기난이야요 오이구는 공기난신야요 오정성은 공기난악야요 오자는 공기난주야요 오향원은 공기난덕야라 하시니라. 군자 반경이의니 경정적 서민이 흥하고 서민이 흥이면 사무사턱의리라. 38장. 맹자왈 유요손지여 탕이 500유여세니 약 우고요적 견이 지지하고 약 탕적 문이 지지하시니라.
유탕지어 문왕이 500유여세니 약 이윤 레주적 견이 지지하고 약 문왕적 문이 지지하시니라. 유문왕지어 공자 500유여세니 약 태공망 산이생적 견이 지지하고 약 공자적 문이 지지하시니라. 유공자 이래로 지어 금이 백유여세니 그 성인지세 약차기 미원야며 근 성인지거 약차기 심야로되 연이 무유호의하니 적역 무유호의로다.